안녕하십니까. SPM 리서치의 김영재입니다. 쿼터 리리펀딩이 공개됐습니다. 쿠폰이 5,570억불, 빌리 2,900억불로 나눠졌고요. 전체 8,470억불이 이렇게 나눠졌다는 얘기입니다. 종목별로 놓고 보면 20년 물이 130억 불 늘어나서 전분기 대비 쿠폰이 모두 170억 불 늘어난 것 중에서 20년 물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적으로 빌 쪽이 많이 늘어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버터리 리펀딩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. 기대했던 거보다는 약간 기대했던 거는 좀더 늘어났으면 하고 어, 쿠폰 쪽은 좀 쿠폰 쪽은 변동이 없기를 바랬는데 어, 완전히 이렇게 퍼펙트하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시장 반응이 더 중요하겠죠. 공개된 다음에 물론 고용지표도 나온 게 있지만 고용지표 나온 다음에 반응이 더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달러 약해지고 N 올라가고 국채 올라가고 나스닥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일단 분기 리펀딩 자체는 Not bad 정도로 보시면 될것 같아요. 아주 좋진 않아도 이제 FOMC 회의에서 QT 쪽 얘기가 어떻게 나오고 또 금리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거 살펴보면 되겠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될것 같습니다. 수치 나오고 더더 더, 더 따져봐야 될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내용들 좀 나중에 정리해서 또 FMC 회의 내용도 정리해서 내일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빨리 말씀드리느라고 뭐 편집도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일은 좀더 정리해 가지고 어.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